것이 없다. 살이 얼마나 많은지 늦게 도착해 지어 임신한 사람이 있으니까는. 그래갖고 이를 애기를 낳아갖고 강보에 싸 보자기 쉽게 말하면 신보자기로 싸고 구해 놓았어요. 그 지역 목자의 밖에서 밤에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님의 천사가 곁에 섰고 주님의 영광이 그의 빛이 크게 보여. 그러니까 양떼를 지킨 목자들이 그냥 천사에 와서 파 빛을 보면 무서울 수밖에 없잖아요. 제가 7월달에 그 목자들 지키던 그 베들레헴에 가봤는데 그 당시 예수님이 목자 양 치던 그걸 그대로 보존돼 있어요. 거기 양을 친 거예요. 베들레헴에 가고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라. 보세요, 여기요. 내가 온 백성의 큰 소식을 누게 너에게 전하라. 넘어가면 오늘날 다윗 동네에 너희를 하였다.
내 거 아니야.
다윗의 동네에 누구를 하여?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우리들을 말합니다.
너희를 하여. 너희를 하여 누구요? 아니, 본문 말씀이 누구를 위해서 한 거예요? 목자들, 목자들.
목자들 위하여,
두 명인지 세 명인지 몰라. 목자들, 너희들, 이스라엘 사람이 너희들, 목자들, 너희들. 이 말씀을 우리가 사용한다면 나를 위하여, 우리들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우리들을 위하여.
할렐루야. 예수님 오신 목적은 첫째, 이 운동 집사람을 위해서, 또 우리들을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을 믿어. 구주가 나실 걸 그리스도 주님이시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서 구해놓으신 아기를 보니 이것이 너에게 표적이라 하더니 갑자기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 찬송하여 말하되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 중에 평안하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 올라가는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까지 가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해 놓으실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보아하니 듣는 사람 다 목자가 말하는 걸 이상히 여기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마음을 마음에 지켜 생각하니라. 목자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함을 돌려가니라. 보세요. 동방 박사들을 집에 가서 누구에게 경배했어요? 누구에게? 아기에게. 근데 오늘 여기 목자들을 아기에게 경배했다는 말이 없어. 예배했다는 말이 없어. 하나님께 찬송을 드렸지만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예수께 드리고 성령께 드리고 찬송 드렸다는 말도 예배 드렸다는 말도 같은 말로 상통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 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누구를 위해서 탄생하신 거예요? 나를 위해서 탄생하신 거예요.
나를 위해.
근데 몇 년도 매달 며칠에 탄생하신지 몰라. 하나님만 아시고 예수님이 언제 구름을 타고 오실 것도 누구만 아시오? 하나님만 아시오.
하나님만 하십니다.
예수님 자신도 몰라요. 예수님이 왜 몰라느냐? 하나님 아들 입장에서 모른다는 것이지 예수님도 하나님이신데 왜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 오셨기 때문에, 나는 아들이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 아시다 그 뜻이에요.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오실 거 하나님 아시고, 예수님이 탄생하시고도 몇 년도 몇 월 며칠 날 탄생하신지 아무도 몰라. 12월 25일을 우상 제우스에게 제사지냈던 것을 천주교에서 조작을 해갖고 지금까지 2000년 넘도록 지금 우리 개신교에서도 지금 그걸 지키고 있어요. 저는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예배를 부인하는 게 아니에요. 그 날짜를 우리가 좀 다시 정했어요. 제우스에게 전했던 것을 우리 한번 쉽게 말합시다. 4월 8일 날은 누구 날입니까?
부처님 오신
석가 부처. 근데 부처 온 날에 우리 기독교가 야, 4월 8일 날 부처가 왔으니까 우리 예수님 탄생한 날로 정합시다. 그러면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말이.
말하지 않는 사람은 대들는가 봐. 똑같은 거예요, 똑같은. 제우스, 이방신, 잡신들 그 제사 축제일에 예수님의 탄생하신 날 정한 거예요, 천국에서. 부처 4월 초보일 날 예수님 날로 정합시다. 신광 목사님은 날 어떻게 해요? 기독교에서 맞아 죽어. 난리 나요, 난리. 근데 지금 어떻게 되면 한국교회는 무감각 상태. 예수님을 제우스 날, 제우스가 제사한 날 탄생하시지 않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언제 탄생하신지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쁘게 노신 아기를 찾아봤어요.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비참합니까? 여간도 없어갖고 우리 개혁성경을 사간이라 하지만 영성은 영화. 사람들 다 자손도 없고 말들이 먹는 그 마구간을 거기서 나가갖고 보좌에 있어갖고 부유고 목 거기다 예수님을 누르시고 천하고 천한 왕으로서 하나님으로서 낮추고 낮춰서 이 세상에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갑니다. 이것을. 이를 한 아기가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는 뭘 메었어요? 정사를 메었고 커버넌트 영성임을 권세를 메었고 그 이름을 기묘자라 원더풀 훌륭하시다 위대하시다. 그래서 모사라 카운셀러 상담하시는 분이다. 예수님을 우리를 상담하시는 분이다.
예수님은 우리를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Almighty God 모든 것을 하시는 아버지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Everlasting Father.
자, 보세요. 예수님을 영원히 계시는 누구예요? 아버지, 아버지. 우리 준이가 언젠가 그래요. 할아버지가 영어로 뭐요? Grandfather야. 그런 게 하는 게 아니라 grandfather 이렇게 해야 된대요. <laughs> 한번 할아버지 해봐요. 그래서 grandfather야. 아주 잘했어요. <laughs> 우리 준이한테 영어 발음을 지금 배우고 있어요. <laughs> 영원하신 아버지. 우리 예수님을 따라 우리 예수님을 영원하신 아버지. 아버지신데 아들로 오신 거예요. 평화의 왕이라. King of Peace. 평화의 왕이시다. 우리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평화를 주시고 인류에게도 평화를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사람 자꾸만 하나님 주신 평화를 깨뜨리고 그 정사와 평화의 다음에 무궁하며 또 다윗의 의에 앉아서 그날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주님이 열심히 일을 이루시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이루신다. 할렐루야. 만군의 주님이 열심히 이루시다. 또 하나님의 말씀 넘어갑니다. 박사리 떠난 후에 주님의 천사가 요셉의 꿈에 나타나 말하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여. 우리나라 성경 개역에는 애굽이 나왔지만 이집트가 어느 성경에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요셉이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이집트에 있었으니 이는 주님께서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어 하심이라. 이 헤롯이 박사의 소문줄을 알고 심히로 하여 사람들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산 아이를 박사들에게 사이 아래본 그때를 기다려 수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라. 어떤 신학자는요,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2살 아래 준 아이가 10만 명 이상을 넘는다고 해요. 성경에는 안 나와서 몰라. 근데 고고 신학자, 옛날을 그 연구하는 정통 신학자, 신학자도 자유신학가 있고 정통 신학자인데 그 정통 고고학을 연구하는 박사예요. 그 사람을 이스라엘 나라의 옛날 고고학을 연구해서 박사학위를 딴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 박사가 10만 명 이상 죽었다. 근데 성경에 몇 명이 죽었는지 몰라. 한 신학적 얘기로 그냥 엄청나게 죽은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래요. 예수가 뭐가 대단하길래 두 살 밑에 어린애를 다 쳐 죽이냐? 그 예수는 아주 나쁜 놈이다. <laughs> 어떻게 이게 반대는 그렇게 말을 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고고학자 신학자가 말한 대로 10만 명을 예수님에 죽었어. 그 사람을 예수 때 죽었다고 하고, 그러면 나머지 사람을 전 세계가 지금 75억인데 거기서 구원받은 사람 뭐 얼마나 많겠어요? 적겠어요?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사람이 많겠어요? 적겠어요?
많다고 봐야죠.
더 많대.
많죠. 하나님은
하나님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서 그냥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이 죽인, 하나님이 죽인 거예요? 헤롯이 죽인 거예요?
헤롯이 죽였다고 봐요.
헤롯이 죽인 거예요. 하나님이 죽인 게 아니에요. 왜? 자기 왕 뺏길까봐 왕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죽인 거예요.
왕을 보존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왕이 나셨다! 박사들이 걸 눈이 헷갈려 돌아간 거예요. 뭐 나 말고 또 왕 있어? 그래서 박사들 지내고 2살 이하로 다 죽였어요. 오늘 조바람들 이거 잘 아시오. 예수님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그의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 나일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걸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이로받기를 거절하였다 함이 이름이라. 헤롯 후에 주의 천사가 이집트에서 요셉의 꿈에 나타나 말하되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니라. 그러나 아벨로 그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 아까 유다가 변하여 뭐가 됐다고요? 유대가 된 거예요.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 하나님을 찬송한다. 유다가 하나님 찬송한다 그 뜻이요. 임금을 듣고 거리로 가기 무서워하더니 꿈의 지시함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니라. 나사렛 동네에 오사 사실 이를 선지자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심을 이루하심이라. 참 성경에 보면 불행한 사람 태어날 때가 두 살, 구약에 누구예요? 모세. 모세가 태어날 때는 남자 다 죽였어요. 그리고 산파들이 히브리 사람 그 애굽의 이집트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웠어요. 그러니까 남자를 살렸어요. 바로가 물어 왜 살리느냐? 왕이요. 히브리 여자들이요. 애굽 사람보다 여자들이 더 세가 우리가 도착했을 때부터 애기를 낳습니다. 근데 바로가 뭐라 했어요? 그때는 낳자마자 나온 걸 죽이라고 했거든. 근데 나온 걸 어떻게 죽여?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운 거예요. 애굽의 산파들이. 그 당시도 산파들이 있었어요. 우리 큰아들은 병원에 안 갔어요. 산파가 나서 집에 와가 막 배 아프다 그러고 산파로 나거든 빡씩 마서 막 <laughs> 교회 뭐라 야 염동이 이게 이거 지난주 뭐 신강전사님 사모님 아들 낳아요 그러더라고. 12월 30일 하룻밤 자고 30날 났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인 아줌마가 이 녀석아 더 참다가 30일 날 영신 났으면 그냥 1년 2년 동안 먹을 분유를 먹을 텐데 뭐가 급해서 이게 나왔냐. <laughs> 그 당시 30일 날 영신이 나오면은 1년 2년 동안 남양분유가 어디서 그냥 분유 공짜로 준 게 있었어요. 그래갖고 그냥 춥다고 날로 날랄래요. 아이 뭐 날로 뭘 날라 그냥 아들 낳았다고 그래 당장 가고 날로 나다 날로 날로 우리 사모가 아들이 좋긴 좋구나. 그렇게 날로 날로 안 나더니 아들 낳았다고 그냥 가자마자 연단을 내가 그냥 해줬어요. 내가 가만히 보니까 내가 참 좋은 남편인가 봐. 아들 낳았다고 그러니까 나한테 막 딸 안 낳더니 날라가더라. 불행한 모세. 예수님을 난 이거 뭐랬어요? 헤롯이 잡아서 죽이려고 했잖아요. 도망갔어. 이스라엘에서 애굽의 그 거리 얘기는 또 시간 가니까 다 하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애기하고 도망가는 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저는 중학교 야간 중학교 다닐 때 그 전도사, 감리교 전도사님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전도사님하고 다퉜는데 <laughs> 내가 나시로 전도사님 찔러 죽인다고 사모님하고. 응? 나도. 그래서 사모님이 돌대네요. 돌대 안고 막 앞에 도망가고 전도사님 막 도망간 거예요. 나는 찔러 죽인다고 막 나도 다 치고 던졌는데 머리 싹 지나갔어요. 가서 뜨끔해야 돼. 그다음에 교회를 안 다녔어요. 그래 내가 이제 목회를 절 가양동에 갔거든. 아자, 마천동 갔거든요. 똑같은 일이 벌어졌네. 가난해갖고 우리가 돈이 없어갖고 집사님 집에서 이런 밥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고 그랬어요. 근데 그 딸이 우리 부부를 좋게 봤을까 나쁘게 봤을까? 나쁘게 본 거예요. 왜? 쌀만 축내는 거예요. 보니까 엄마가 갖고 가는 뭐 봉투도 주네도. <laughs> 그러니까 찔러 죽인다고 복해서 뭐야? 복활 입다 들고 목사! 사모 찔러 죽인다고. 우리 사모가 우리 큰아들 그때 돌도 되기 전에 우리 큰아들 딱 안고 난 뒤에 도망가면서 찔러 죽인다고 막 여자가 쫓아오는데 그 여자가 칼 딱 쳤는데 어떻게 없어? 내 머리 싹 지나간 거야. 그 순간에 아! 내가 중학교 시절에 전도사님 찔러 죽인다는 그러네. 야, 이 복 똑같이 받는구나. 아, 그러나 참여하는 거요. 야, 이 녀석아 때려잡아 죽여야 되나 내가. 아, 그때 내 팔을, 다리를 꺾어놔야 되는데 뭐 이게 이제 막 결정을 내가고 아, 잠을 미치다 잠을 못 잤어요. 왜 이게 알아요? 요셉과 마리아가 그 갓난아기라고 도망가 헤롯이 죽이려고 그랬지.
전도사님 사모님이 애기를 안고 도망갈 때 내가 낯들고 찔러 죽인다 그럴 때 그 심정이 어떻겠어. 나도 우리 사모님이 또 우리 큰아들 녀석 안고 난 뒤에 가서 또 <laughs> 칼을 찔리는 정말로 심정, 그 심정을 안 당하면 몰라. 그래서 나는 요셉과 마리아가 보면요, 천가서 만나에 보면 동병산장이 왔습니다. <laughs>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을 그렇게 불행하게 탄생하시죠. 저와 여러분들 고난 오실 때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 무엇이? 그죠? 우리 한번 거기 천주기도에서 우리 한번 결론을 맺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봅시다. 아니 또 여기 안 나오는 거예요? 우리 절 12월 15일 말고 제가 이제 아까 얘기했잖아요. 3월 첫 주일날을 2020년서부터 예수님의 탄생일로 정하려고 그랬는데 어저께 산에 가서 한 1시간 반 정도 기도했어요. 야산에서 기도했어요. 야산에서. 왜? 우리 사모님은 항상 점심을 산에 가서 산에서 먹어 싸갖고 와서요. 점심 먹으려고 물병을 보니까 500ml 두고 물을 보는데 물이 다 쏟아져갖고 러닝 미리아스 그랑 다 적신 거야. 난 기도할 때 땀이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잠바까지 다 젖어 어떤 데는. 그래서 갈아옷을 입이 없어. 그래서 산을 못 올라가고 거기서 한 10분 동안 걸어가서 거기서 평지에서 1시간 반 정도 기도했어요. 그래도.